쟤네 해가 왜 이리 뜨거울까? 그러게. 강호의 노을은 핏빛이구나. 풍검. 왜? 이거 좀 봐봐. 잘 떨어진다.
아, 이거 좀 보라니까.
운검.
어린애야.
나도 알아. 어떡하지? 뭘 어떡해.
몇 살이니? 부모님은? 친척들은?
절대 안 돼. 너 미쳤어.
어, 미쳤어.
어린애야.
그러니까 책임질게.
어쩌려고. 그래놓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잖아.
당연하지.
그게 무슨 책임지는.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혼자 살아남아 볼게요. 아냐 아냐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냐. 그치? 아냐 아냐, 너 혼자서 살라는 거 아냐. 이리 와봐.
나는 풍검.
나는 풍검. 풍물산검? 나는 비룡. 같이 가자. 길 위에서 만나는 건 예측할 수도 피할 수도 없지. 아이 잘하네 우리 아룡.
일취월장.
청출어람.
청출어람.
왜 또 그래?
나야 얘야.
와 유치해.
아 이쁘다 우리 아룡.
이쁘다고?
이쁘잖아.
나보다 더.
아니 뭐 꼭 너도 아까 용이 잘한다고 그랬잖아.
잘하잖아.
네, 잘하잖아. 봐봐, 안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못생기고 못하면 되잖아요. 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못생긴 짓 골라서 해요. 아니야 아니야, 못생기고 못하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 잘생기고 다 잘하는 막내 사제. 내 목숨을 바쳐 후회 없이 지켜야 할 귀재 영가 동투리.